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십팔 장, 찬송가 삼십팔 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본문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삼십사 면쯤에 있는 예레미야 오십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올라가서 므라다임의 땅을 치며 브굿의 주민을 쳐서 진멸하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다 하라. 그 땅에 싸움의 소리와 큰 파멸이 있으리라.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리 나라들 가운데에 황무지가 되었는고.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네가 깨닫지 못하여 걸렸고 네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병기창을 열고 분노의 무기를 꺼냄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갈대아 사람의 땅에 행할 일이 있음이라. 먼 곳에 있는 너희는 와서 그를 치고 그의 곡간을 열고 그것을 곡식더미처럼 쌓아 올려라. 그를 진멸하고 남기지 말라. 그의 황소를 다 죽이라. 그를 도살하려 내려보내라. 그들에게 화 있도다. 그들의 날 그 벌 받는 때가 이르렀음이로다. 바벨론 땅에서 도피한 자의 소리여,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보복하시는 것, 그의 성전의 보복하시는 것을 선포하는 소리로다. 활 쏘는 자를 바벨론에 소집하라. 활을 당기는 자여, 그 사면으로 진을 쳐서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그가 일한 대로 갚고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라. 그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날의 장정들이 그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군사들이 멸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겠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그의 성읍들에 불을 지르리니 그의 주위에 있는 것을 다 삼키리라. 아멘. 하나님께 새벽에 나오시면서 일곱 번의 성도님께서 일천 번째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장례의 광고가 있습니다. 사 다시 십일 구역 김상기 성도님의 모친이시며 지금순 집사님의 시모이신 고 이복자 권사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입관이 십육 일 금요일 오늘이고 발인은 십칠 일 토요일 내일이며 빈소는 인천 온누리 장례식장 일 호실입니다. 어, 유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본문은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또 그들의 멸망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사실 우리는 예레미야 오십 장 일 절부터 시작해서 계속적으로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또 그들의 파멸에 대해서 묵상해 오고 있습니다.
어, 엄밀하게 말하면 예레미야 오십 장 말씀 그리고 그 다음에 등장하는 오십일 장 말씀은요, 어, 아직 유다가 완전히 패망하기 전이었던 시드기야 통치 제사 년에 주어졌던 예언의 말씀입니다. 어, 역사적으로 유다는 시드기야 제십일 년에 완전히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어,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예루살렘 성은 시드기야 통치 제구 년에 포위가 되게 되었고 제십일 년째에 함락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본문의 예언이 기록된 이 시점은 어, 앞으로 칠 년 뒤에 유다가 완전히 멸망하게 될 그러한 어, 시점에서 어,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어, 아마도 이렇게 오늘 예언이 기록된 이 당시에 남유다 백성들에게 가장 시급한 문제는 어, 지금 그들에게 임박한 그들 자신의 멸망이었을 것입니다. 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남유다가 미처 다 멸망하기도 이전에 그들을 앞으로 멸망시킬 원수인 바벨론에 대한 멸망을 그들에게 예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배경을 염두에 두면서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몇 가지 교훈을 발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실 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은 교만한 자들을 대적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들을 대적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 특별히 오늘 본문 삼십일 절 말씀과 삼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교만한 자라고 지칭하시면서 그들을 심판하겠다고 선언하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잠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겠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그의 성읍들에 불을 지르리니 그의 주위에 있는 것을 다 삼키리라. 아멘. 네, 방금 읽으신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 속에서 교만한 자라는 말이 두 번 등장하는데요. 이 교만한 자는 모두 바벨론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어, 바벨론은 당시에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제국이었습니다. 군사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문화적으로도 그들은 번영했고, 어, 그리고 이들은 자기 자신들의 성공을 어, 순전히 내 자신의 능력 탓으로 여겼습니다.
어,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도구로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남유다를 멸망시키셨지만 이 모든 과정 가운데 바벨론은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들을 더 높이는 교만의 죄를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어, 그들은 자신들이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도덕적으로는 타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정복한 여러 나라들에 대해서 매우 잔인하고 무자비한 통치를 하였는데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큰 죄로 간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장차 이 남유다를 멸망시킬 바벨론을 향해서 삼십일 절 말씀처럼 보라, 교만한 자여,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네 벌 받을 때가 이르렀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삼십이 절 상반절 말씀에서도 교만한 자가 넘어지며 그를 일으킬 자가 없으리라 라고 선언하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인간 세계 가운데 교만한 자들을 대적하시고 그것이 국가이든지 개인이든지 국가의 교만과 개인의 교만은 결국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파멸로 이끌다, 이끄는 죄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어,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던져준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떠한 성공이나 평안이나 번영을 누리게 될 때에 그 모든 것이 순전히 내 자신의 능력 때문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그 순간에 바벨론과 같은 교만한 죄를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평안이나 성공을 얻었을 때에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부인하는 모든 교만은 결국 오늘 본문 말씀처럼 심판을 초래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모든, 또 우리 자녀들과 우리의 가정의 모든 성공과 업적에 교만하지 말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겸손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으로 우리에게 계시가 되십니까? 두 번째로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통치와 권력을 주관하시는 역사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으로서 우리에게 계시하시고 계십니다. 어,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역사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의 모습은 이십삼 절 말씀 속에서 잘 나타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리 나라들 가운데 황무지가 되었는고. 아멘.
자, 특별히 이십삼 절 상반절 말씀에 보면 온 세계의 망치라고 하는 구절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온 세계의 망치가 가리키는 대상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바벨론입니다. 어, 마치 대장장이가 쇠를 단련하기 위해서 망치를 두드려서 사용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망치를 사용해서 열방들을 심판하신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본문 속에서 바벨론은 강대국이었으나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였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었던 바벨론이 그들의 교만과 그들의 도덕적인 타락과 또 우상 숭배로 인해서 하나님께 정죄되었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를 또한 피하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바벨론은 한때 아주 강력한 제국이었지만 그들의 영광은 그리 오래 가지 못하고 사실은 백 년도 채 되지 못하여서 결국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교훈으로 다가오는 말씀인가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권력과 통치를 주관하시는 역사의 주권자 되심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벨론과 같은 세상의 모든 강대국과 권력자들은 다 하나님의 계획과 주권 아래 놓여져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도구이며 하나님의 계획 안에 들어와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실 오늘날 우리의 주위를 둘러보면 이 세상 권력과 상황이 우리에게 불안감을 참 많이 주고 있는 때를 우리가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전쟁의 소문이 너무나 자주 들리고 경제적인 상황은 자꾸 악화되기만 하고 또 자연재해와 지구 환경의 문제도 너무나 빈번하게 우리를 염려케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역사의 주권자 되시고 또 우리의 모든 상황을 친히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의 권력과 상황이 우리에게 불안감을 주면 줄수록 하나님이 역사의 주권자이심을 담대하게 선포하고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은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집행하시기 위해서 병기창을 여시고 또 분노의 병기를 꺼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제 아무리 강력한 바벨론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무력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바벨론과 같은 악한 강대국들조차 모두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고 또 역사 안에서 부당함을 심판하시고 정의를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이 세상에 많은 권력자들이 있고 또 때로는 악한 세력들이 우리 주위에서 득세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 위에 하나님께서 주권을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오늘 이 아침에도 기도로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죄악과 그들의 고, 교만에 대해서 공의롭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에 불의가 아무리 횡행하더라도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기준으로 삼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주관하시며 또 우리의 삶도 친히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불안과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심을 믿으며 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짐을 믿으며 기도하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바벨론과 같이 교만하지 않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 삶 속에 있는 모든 평안과 성공, 성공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은혜 주심을 믿으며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구별하여 올리, 올려드린 손길이 있사오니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물질뿐 아니요 우리의 생명과 시간과 인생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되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특별히 성별된 우리의 인생들 될 수 있도록 드려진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개인 기도 드리기 전에 금주의 기도의 제목으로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부터 시작된 청년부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회복을 풍성히 경험하는 청년부 수련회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동 땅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 북한 땅의 어, 부흥과 통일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무더운 여름철 우리 모든 교회 성도들이 건강을 잘 유지하고 각종 사고와 질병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한 이후에 개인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